야, 커피 마실 사람.
위대한 숨을 내쉬고 두려움에 맞설 때 내게 들려온 한마디, 조금 더 힘을 내라고. 안개 속에 가려져 한 줄기 빛도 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했었어. 오늘의 나를 위해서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담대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.
박일병님, 근무 시간입니다.
아, 이걸 몇 개를 마셔야 집에 갈 수 있냐.
하루에 3개씩은 드시니까 1200개 정도는 드셔야지 말입니다.
지금부터 시작해봐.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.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. 지금부터
차라리 안 봤으면 좋았을 텐데.
당직실에서 알려드립니다. 일병 박예준 면회입니다.
뭐야? 아, 경치 좋은 데 간다면서.
뭐 형들이 뭐 경치 좋은 데 간다 그랬지 뭐 어디 간다 얘기했어?
여길 내가 또 온다.
야, 나 얘랑 노는 거 지겨워. 나와라 이제.
말이라도 고맙다.
야, 왔으니까 스토리나 올리자.
오케이, 오케이. 나 머리 예뻐? 괜찮아?
군인이야. 빨리 찍어, 빨리 찍어. 자, 하나, 둘, 셋.
멀리 있어도 잊지 않고 응원해주는 내 편이 필요할 때 신한투자증권이 당신을 응원합니다. 신한투자증권.